예전에는 손목시계였는데 지금은 바퀴가 된 기업. 엔비디아가 지금으로서는 가장 좋은 기업이 세금이 너무 비싸다. 어, 나 그냥 국내 주식만 할래. 예전에는 손목시계였는데 지금은 바퀴가 된 기업. 어, 이렇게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무슨 얘기냐? 예전에는 내가 단순히 좀 게임을 좀 더 맛깔스럽게 하기 위해서 샀던 사치품이었다면 지금은 없어서는 안 될 바퀴 같은 존재다. 네, 이렇게 저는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 근데 여기서 저희가 좀 봐야 될 게 지금 이 시점에서 엔비디아라는 기업이 일조 달러를 넘었다라는 것은 시장에서 이미 엔비디아를 메가트렌드의 중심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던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메가트렌드라 하면 당연히 알고 계시는 이제 인공지능이겠죠. 근데 시장에서는 이미 이 인공지능의 어떤 생태계, 이게 앞으로 인공지능이 성공하려면 어떻게 가야 될지를 이미 알고 있어요. 그게 뭐냐? 첫 번째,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해야 되는 게 첫 단추다라는 거를 알고 있는데, 그럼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기업이 엔비디아고, 엔비디아가 그 데이터 센터 구축하는 데 있어서 칩을 또 납품하기 때문에 그러한 기업으로서는 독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엔비디아가 지금으로서는 가장 좋은 기업이 될 수밖에 없고, 물론 시가총액이 일조 달러 넘어서는 그런 기업을 토했고요. 하지만 저희가 또 이제 봐야 될 건 뭐냐면, 만약에 데이터 센터가 다 구축이 됐다. 어느 정도의 모든 기업들, 정말 돈 많은 기업들이 다 이제 돈을 들여가지고 데이터 센터 구축이 어느 정도 됐다 하면 저희가 그때 가서 엔비디아는 또, 또 다르게 또 생각해 봐야 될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물론 새로운 성장, 성장 동력이 또 생긴다면은 또 얘기가 다르겠지만, 만약에 지금 추세로 그냥 이렇게 간다면 또 다른 이야기가 또 펼쳐질 수 있어요. 그때 가서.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좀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인공지능이 앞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메가 트렌드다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네, 의심의 여지가 없고, 다만 조금 시장에서 좀 우려하는 게 뭐냐. 예전에 과거처럼 이제 메타버스라는 어떤 테마가 나오고 나서 이거 약간의 좀 실체가 없는, 어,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야? 우리가 뭐 느낄 수 있는 게 뭐야? 라고 했을 때는 뭐 마땅히 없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 어떤 높아졌던 주가가 좀 거품이 빠지는 그런 현상이 좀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야, 인공지능도 이게 거품이 빠지는 그런 단계가 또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우려를 좀 해요. 하지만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저는 조금 다른, 결이 좀 다르다고 좀 보고 있거든요. 인공지능은 이미 벌써 지금 챗지피티나 여러 이제 그 외에 그 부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어플들, 저희가 많이 쓸 수 있는 것들이 지금 시중에 상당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어, 인공지능은 앞으로 저희가 하나의 컴퓨터에서 스마트폰이 나오는 하나의 혁신을 가져왔듯이 인공지능은 앞으로의 어떤 우리의 일상생활을 확 바꿀 수 있는 그러한 하나의 혁신의 어, 우리가 좀 시작점이 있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는데, 사실 그 시작점이라는 것은 좀 지나고 나서 봐야, 야, 저때 나왔던 챗지피티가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바꿨구나, 이렇게 나오니까 이 부분은 저희가 조금 좀 지켜보면서 어, 좀 저희가 시장을 같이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전 개인적으로 근데 저는 이게 메가트렌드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저는 사실 딱 한 기업밖에 안 떠올랐어요. 네이버. 예. 그러니까 이제 네이버라는 기업 외에는 사실 그렇게 매력적으로 다가온 기업은 국내에서는 없었고요. 어, 왜 그러냐면 이제 지금 나오고 있는 네이버가 어, 뭐 물론 이번 칠월 달에 이제 출시하는 그 네이버의 어떤 프로그램이 있죠. 예, 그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번 그 언어적인 모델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했다고 하니 저희도 저도 한번 칠월 달에 한번 지켜봐야겠지만, 네이버가 그래도 가장 선두에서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이라는 이 분야에 있어서 조금 선두로 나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는데, 좀 한계점은 뭐냐면 네이버나 뭐 여러 기업들은 사실 너무 국내에 좀 치중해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 어, 사실 글로벌로 좀 나가야 큰 이제 회사의 기업도 사이즈가 크지, 커지고 할 텐데, 그런 부분은 사실 많은 고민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을 하게 되면 그 어떤 정보에 대한 그 습득이 한국 주식보다는 좀 느릴 수 있어요. 예, 왜냐면은 그렇게 많, 이게 쉽게 찾기가 좀 힘들 수 있는데, 물론 이거는 사실은 저희가 과도기라고 좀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하나가 이제 세금을 내야 됩니다. 예, 이제 국내 주식은 이제 거래세라는 부분이 있는데, 미국 주식은 이백오십만 원이 넘어가는 수익에 있어서 이십이 퍼센트 예, 양도소득세를 내야 돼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사실은 아유, 야, 세금이 너무 비싸다. 어, 나 그냥 국내 주식만 할래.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제 미국이 지금 지수, 지수를 보게 되면은 계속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고, 정말 전 세계를 좌지우지하는 정말 빅테크, 정말 안전한 기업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잖아요. 전 세계를 이끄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의 매력을 느끼신다면 어, 국내에서 어, 조금 힘든 종목을 하시는 것보다 조금 세금 내더라도 예, 좀 안전한 기업들, 어, 전 세계를 이끌 수 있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에 투자하는 게 낫지 않을까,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